그 자체가 에너지 자체죠. 공기가 그 하늘의 왕이죠. 그렇기 때문에 공기가 없고, 공기라는 것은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꿈해몽 심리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돼지를 자꾸 생각하면 돼지 꿈을 꾸느냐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재물꿈의 가장 대표적인 것이 똥꿈이라든지 돼지꿈이죠. 돼지가 왜 돈이냐 하는 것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했지만 또 못 듣는 분들을 위해서 돼지라는 것은 역학에 보면 음력 10월입니다. 음력 10월이라는 것은 주역의 1번 자리이기 때문에 주역의 1번 자리는 하늘이라든지 왕이라든지 안 그러면 사장이라든지 아버지죠. 가정에서 왕은 아버지고 사업장에서 왕은 사장이고 또 하늘이라는 것은 우주에서 어떤 왕이라고 볼 수가 있죠. 하늘이라는 그 자체가 에너지 자체죠. 공기가 그 하늘의 왕이죠. 그렇기 때문에 공기가 없고, 공기라는 것은 빈 공간을 채워주는 것이기 때문에 빈 공간이 없다면 우주의 모든 별들이라든지 이렇게 성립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공기 공간이라는 것은 우주의 왕이다. 그러면 국가의 왕은 뭐 요즘 같으면 대통령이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돼지 꿈을 자꾸 생각한다는 것은 음력 10월, 그러니까 왕의 자리지 않습니까? 자꾸 생각하면 어떠냐 이겁니다. 돼지라는 것은 왕은 세금을 거두기 때문에 재물하고 직접 관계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돼지 꿈을 자꾸 생각하면은 사업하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자기가 하는 일에 사업성이 좀 빈약하다든지 안 그러면 수금이 잘 되지 않는다든지 그렇지 않으면 번창을 하지 않는 경우라든지 뭐 전번에는 영업적으로 많은 수확을 올렸다 하더라도 지금은 뭐 코로나19로 인해 가지고 많이 침체되어 있을 때 자꾸 돼지를 생각하면 어떻습니까? 자꾸 돼지를 생각하면은 돼지 꿈을 꾸게 됩니다. 돼지 꿈을 꿀 수 있다는 것은 길몽의 하나이기 때문에 길몽을 불러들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자꾸 신경을 쓰다가 보면 어떻습니까? 자기 일에 매진을 하게 됩니다. 어떤 일이라도 우리는 그 옛날에 그 발명을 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보면은 한 가지 일에 집중을 하게 되면은 거기서 돌을 틔우게 되죠. 돌을 틔운다는 것은 뭡니까? 지금까지 보이지 않았던 사실이 눈에 선명하게 보이는 겁니다. 그 보인다는 것은 단순하게 눈으로 보인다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그 의도를 알아차리는 겁니다. 의도를 알아차린다는 것은 그 어떤 사물의 본질을 꿰뚫어 보는 것이죠. 사물의 본질을 꿰뚫어 본다는 것은 뭡니까? 그 사물의 특질을 확실히 알기 때문에 그 사물의 이용도를 알 수가 있는 거죠. <clears throat> 예를 들어 가지고 그 부동산을 하는 사람이 돼지를 자꾸 생각하면 어떻습니까? 돼지 꿈을 꾼다는 자체는 그 부동산, 지금까지 그 부동산 정책, 그러니까 세금 정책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 금융 정책이라든지 이런 게 많지 않습니까? 그렇다는 건 정부가 앞으로 하고자 하는 방향, 그 방향을 정확하게 읽을 수 있는 그 루트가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돼지를 생각하면 돼지 꿈을 꾸고, 앞에 이야기한 똥꿈을 생각하면 똥꿈을 꾼다. 이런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인위적인 것 같지만은 사실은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데 <clears throat> 인위적이 아닌 게 별로 없죠. 교육만 하더라도 인위적이 되는 것입니다. 역학이라 할지라도 비록 자연에서 이것을 우리는 모방을 하고 이것을 규칙을 지켜서 이렇게 일정하게 사용함으로써 인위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을 정리를 해서 이렇게 밝혀주는 것이 주로 학문의 경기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학문이 되면은 그 전부 다 모든 사람들이 표본적으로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교과서를 만들고 그 교과서에 따라서 일정한 수업을 받기 때문에 사회에서는 그 너도 나도 중구난방식의 교육이 아니기 때문에 누구나 통용되는 상식이라는 선이 되고 지식이라는 것이 공용화됨으로써 사회 질서가 잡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는 누구라도 돼지를 생각하면은, 지극히 생각하면 돼지 꿈을 꾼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꿈을 일반인들에 비해서 잘 안 꾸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지독하게 생각하면 꿀 수가 있죠. 꿈을 잘 꾸지 않는다는 것은 왜 그럴까요? 이것은 그 사람들의 그 어떤 특징에 따라 다르죠. 이것은 회 좋아하는 사람, 육류 좋아하는 사람, 음식도 다르듯이 꿈을 잘 꾸는 사람은 정서적으로 조금 발달된 사람들이 많고, 또 마음이 이렇게 잘 흔들리는 사람들이 많고, 좀 예를 들어 가지고 애교라든지 이런 것이 좀 적고 조금 정서적으로 좀 무뚝뚝한 사람은 꿈이 좀 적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므로 이번 시간에는 돼지를 생각하면 돼지 꿈을 꾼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시체를 생각하면 시체 꿈을 꾸느냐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